안녕하세요. 오늘 양기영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은 어, 공부도 하고 건강도 챙기고 오늘은 어, 다가오는 겨울을 맞이해서 우리가 간단하면서도 실생활에서 어, 건강과 또 지식, 공부를 하면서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 주제는 오장육부 건강법으로 할 텐데요. 어, 저를 열심히 따라하시면 건강하실 것이고 대충 따라하시면 건강도 대충 건강할 것입니다. 자, 열심히 따라하실 수 있겠습니까?
예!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오늘 오장육부 건강법에 대해서 어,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오행이 있는데 오행에는 예, 목, 화, 토, 금, 수 이래서 목은 어, 눈을, 간을 얘기합니다. 간. 그리고 어, 화는 심장, 그리고 토는 위, 위, 귀, 그리고 금은 폐, 허파가 되겠죠. 그리고 수는 신장이 되겠습니다. 콩팥. 이 다섯 가지가 좋아하는 소리를 우리 한글로 어, 운동과 소리로 우리 오장육부를 건강하게 하는 것을 지금부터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목은 간에 해당되는데요. 우리 세종대왕께서 한글을 잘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간은 턱운동이 되겠어요. 가, 갸, 거, 겨, 고, 요, 구, 규, 그, 기. 어, 요 열자인데 우리가 어, 운동하기 아주 좋도록 열자를 딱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가, 갸, 거, 겨, 고, 요, 구, 규, 그, 기. 자, 또 더 아주 또 잘 만들어 놓은 게 뭐냐면 마지막 기 할 때는 입꼬리를 많이 올릴수록 우리 이 얼굴에 있는 주름이, 신경이 우리 뇌에 있는 어, 웃음보, 즉 그 웃음보로 전달되기 때문에 소리가 안 나도 입꼬리만 올려도 그, 기 눈을 크게 뜨고 눈을 크게 뜨고 눈에다 다 집어 열두 시 해야 돼요. 그래야 이 손에서 삼십이 퍼센트, 또 입에서 어, 십칠 퍼센트.
아, 아주 너무너무 잘하십니다. 대단하십니다. 자, 두 번째는 구각자파인데 우리 심장은 어, 빨간색을 좋아하고 음식을 빨간색을 좋아해요. 그리고 심장은 조용한 소리를 좋아하기 때문에 어, 우리 조용한 소리 중에는 나, 냐, 너, 녀, 노, 뇨, 누, 뉴, 느, 니. 자, 보세요. 밖에는 기 했는데 입볼이 올라가죠. 이번에는 니 해서 올라가죠. 우리 세종대왕께서 얼마나 잘 만들어놨는지 모르겠어요. 자, 이번에는 나냐느냐. 자, 심장이 좋아하는 소리는 조용한 소리라고 그랬지만 여기는 소리를 내서 건강하게 만드는 거기 때문에 최대한 크게 해서 하도록 하고, 혼자 집에서 할 때나 조용할 때는 입으로만 그냥 소리를 입만 크게 움직여서 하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큰 소리로 나냐 너냐. 자, 시작. 나냐 너냐 너냐 누냐 니. <laughs> 아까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자, 십일 점 육 초를 니 했을 때 우리 웃음은 웃음보로 십일 점 육 초가 걸려서 뇌에 도착을 하기 때문에 항상 십 초 이상 하라고 그랬죠? 자, 이번에는 조금 더 수준 높게 빠른 속도로 신나게 해보겠습니다. 나냐 너냐 누냐 시작! 나냐 너냐 너냐 누냐 니. <laughs> 아, 너무 잘하십니다. 예, 정말 막 복이 쑥쑥 들어오는 기분이 안 드십니까? 그리고 심장이 벌떡벌떡 뛰면서 우리 몸에 십이만 킬로의 핏줄에 전신에 모세혈관까지 피가 쫙쫙 가는 소리가 안 들으십니까, 여러분? 이 행복한 웃음을 버리시면 안 되겠죠? 자, 글도 배우고 건강도 챙기고, 자, 너무너무 좋은 이런 운동입니다. 자, 세 번째는, 세 번째는 위와 비위가 되겠는데 대장이 되겠어요. 이 대장은 장마를 좋아하고 색깔은 노란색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오행이고 사계절인데, 사계절인데 장마가 한 계절 더 있어서 다 저는 오계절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장마철에는 이 소리를 하고, 특히나 비위가 안 좋으면은 위에 입술이 터지고 피가 나고 그렇죠. 이럴 때 이 소리를 하면 좋아요. 그리고 아랫입술이 터지면 위가 안 좋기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자, 이 소리로 그런 것들을 해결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이 소리는 아랫입술과 윗입소리가 내지 않으면 정확한 발음이 불가합니다. 자, 아, 마냐, 뭐며, 보며인데 박수를 치면서 마냐, 뭐며, 보며. 하나, 둘, 시작. 마냐, 뭐며, 보며, 보며, 니.
보세요. 자, 히, 니, 미 하니까 히자가 저절로 나오죠. 이 히는 뇌를 즐겁게 하는 소리고 치매 예방운동에 가장 좋은 소리라고 해요. 그래서 뇌가 좋아하는 소리가 히, 그래서 좋은 소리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네 번째가 되겠는데, 네 번째는 아, 이 장기는, 이 장기가 없이는 숨을 쉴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 장기는 하얀색을 좋아하고 금이에요. 금. 계절로 치면 가을이고, 어, 하얀색을 좋아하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도라지라고 했어요. 도라지. 자, 도라지인데 소리는 어떤 소리를 좋아하냐면 사샤, 서셔, 소쇼, 수슈 요건데, 자, 큰 소리로 하면서 날개를 펴서 박수를 신나게 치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샤, 서셔, 시작! 사샤, 서셔, 소쇼, 수슈, 스, 시. <laughs> 하하. 내가 시 하니까 오줌 싸면 안 됩니다. 예, 오줌은 참으시고 화장실에 가서 하시고. 자, 이 소리를 하게 되면은 우리 어, 폐가 좋아서, 폐가 좋아해서 어, 숨을 잘 쉴 수 있고 우리 공기를 깨끗하게 걸러서 어, 우리 혈관을 타고 뇌로 전달되는데, 이렇게 뒤에다가 웃음을 더해주면은 산소를 어, 세 배에서 네 배 공급을 해주고, 그 산소가 우리 핏줄에 들어감으로 해서 영양 공급이 잘 되고 피가 맑아진다. 그래서 어, 고혈당, 고지혈증, 고혈압 이런 것들도 해소가 된다고 그러죠. 자, 그래서 사샤, 서셔, 서쇼, 수시는 금이고 가을이다. 계절은 가을이고 보고, 음식은 하얀 음식을 좋아한다. 이렇게 그래요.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마지막 한 가지가 나오는데, 아, 이 소리는 어떤 분들이 많이 하냐면은 앉았다 일어서거나 일하다가 어디 잘못하면 아, 아야, 아이고 이런 소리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 장기가 아, 안 좋다고 그래요. 그 무슨 장기냐면은 무슨 장기냐면은 신장이 되겠어요. 신장. 신장이 뭐예요?
콩팥.
아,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여기도 박사님이 계시네요. 네, 우리 한글로는 콩팥, 한문으로는 신장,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 신장이 안 좋게 되면은 아, 아야 이런 소리를 많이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신장이 좋아하는 것은 까만색이고 어, 물이고, 그리고 어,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음식으로 좋은 게 뭐냐면, 음식으로 좋은 게 뭐냐면 까만 콩인데 흰눈 없는 까만 콩이 되겠어요. 흰눈 없는 까만 콩. 그래서 블루베리도 있고 뭐 기타 여러 가지 있지만 그 중에 대표적으로 흰눈에 없는 까만 콩을 먹게 되면은 아주 신장에 좋다고 합니다. 자, 이 신장이 좋아하는 소리는, 신장이 좋아하는 소리는 아야, 어여, 오요, 우유가 되겠어요. 자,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이. 자, 손을 박수를 치면서 큰 소리로 하면 좋습니다. 소리가 남보다 크면은 오 년을 더 산다는 거예요. 자, 나, 아야, 어여, 시작. 아야, 어여, 어여, 우유, 으, 이. <laughs> 아, 예, 여러분, 오장육부, 오장육부에 대해서 어, 건강법을 얘기해 드렸는데요. 자, 이 오장육부는 이렇게, 어, 여러 가지 이론상으로 이렇게 있지만 짧은 시간에 많은 것을 알기는 어렵고, 실생활에서 이렇게 간단한 소리와 박수로 해서 우리가 건강하게 면역력을 올려준다면 코로나가 무서워서 아마 도망갈 것입니다. 자, 끝으로, 끝으로 오장육부를 알아보면은 오장은 간장, 심장, 비장, 폐장, 신장이고, 예, 육부는 우리가 이거 참 암기가 어려워요. 예, 육부는 대장, 소장, 위장, 담낭, 어, 그리고 방광, 삼초. 이 오장육부를 건강하게 하는 것은 소리와 박수 그리고 운동을 통해서 건강하게 사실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은 간, 신장, 그리고 위장, 그 다음에 폐, 에, 신장까지 다섯 가지 오행에 들어가는 장기를 박수와 어, 소리로 공부를 해봤습니다. 여러분 유익하셨나요?
네.
예, 앞으로 많이 사용하셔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지금까지 낮에는 간격이 밤에는 등대 스물네 시간이 바쁘고 양기 주고 기쁨 주고 영원한 젊음과 건강, 웃음을 드리는 볼면 볼수록 귀엽고 사랑스러운 양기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